이회창 대 노무현 플러스 정몽준 구조의 재탕은 필패의 구조. 꿈 깨라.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나 대선 복귀를 많이 했는가? 특히 제일 안타까운 게 그것이다. 지천에 천지빛가리로 널린 게 좌익의 공격 포인트다. 그런데 왜 신종교 무당신앙을 맹신하는 노인네들 장단에 맞춰서 권력만 바뀌면 다 된다. 그 짓 빠져야 할까? 이명박 박근혜 때 공무원이 무슨 소리 했나? 정부는 민간에 간섭 못한다. 등등 하나도 손 못 대게 했다. 권력 변동이 모든 천하를 바꾼다는 믿음과 달리 실제로 이명박 박근혜 때 아무것도 못했다. 민원을 통하여 잘못됨을 고치는 시도를 해보니까 알 것 같다. 거의 모든 입법이 좌파 정권은 다 되고 우파 정권은 아무것도 안 되게 됐다. 그런 원리가 대부분 신종교 무당신앙 때문이다. 좌익은 되는데 우익은 왜 안 되나? 도장이나 홍석현 등의 원불교 정치인에게 물어봐라. 신종교 무당신앙은 언제나 서구적 공평함을 근원적으로 구조적으로 잃은 믿음이다. 영웅의 출신에 절대적으로 기운다. 이회창은 무려 5년 가까이를 35%에 머문다. 영남지역 일반인이 생각하듯 영남지역 사대부 후손 귀족들이 그렇게 생각 안 한다. 생생하게 어제처럼 기억난다. 에고, 우파 보수 영역에서 한치 건너 박지원파들이 제일 많네. 이래서 원래 우파표인데 노무현으로 대거줄 바꿔 타는 인구가 발생했다. 그래서 그 인구가 다시 온게 일배 현상. 또 하자고. 지도자의 접신 들리고 권력만 바꾸면 다 된다. 그 생각을 이제는 버려야 한다. 모든 좌파 권력 확장에는 사기가 넘실댄다. 즉, 모든 좌파의 불법은 꼭 민법 110조가 끼어 있다는 이야기다. 이젠 권력을 쥐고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다. 아마도 현재처럼 신종교 무당신앙을 꽉 움켜쥐면 정권 탈환에도 공수처법조차도 바꿀 수 없을지 모른다. 중국 문명 임금의 주술로 천지만물을 바꾼다. 유능하면 바꾼다. 이런 식으로 뼛속부터 온 우주와 영혼과 피 속에 중국혼으로 꽉꽉 채운다는 가정에서만 보이는 환상을 강요해서 현재 이 모양 이 꼴이다. 탄핵파와 부정선거 친묵파들은 또다시 그들의 쳇바퀴를 반복한다. 그들의 쳇바퀴는 그들 상층 꼭대기의 귀족 이익이며 국민의 절대적 손해다. 우익이 무조건 지는 구조로 몰아가는데 조갑제씨 같은 분들이 오케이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우파 국민의 대변자처럼 행해온 것은 거짓이고 실제로는 월간 조선이라는 조선일보 식구 정체성과 조선일보와 홍석현 라인의 유대관계라는 큰 그림에 종속됐기 때문이다. 윤석열은 지난 대선 홍준표 지지율 언저리이며 아직도 이회창 지지율에도 미달이다. 이회창 때도 그랬다. 그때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영남 주민 인식과 실제의 영남 귀족층 인식이 완전히 달랐다. 일반인 생각대로 귀족이 안 따르면 그냥 분해되고 만다.
우파가 반드시 지는 구조를 자진해서 꽉꽉 물어가는 이들이 부정선거도 언제나 침묵하고 탄핵도 정당하다고 보는 이들이다. 다시 말해서 지지층을 호구로 보는 무의식이 노골적인 이들이란 이야기다. 박근혜는 문재인 플러스 안철수를 깼는데라고 답을 한다면 윤석열이 박근혜냐? 라고 답을 하고 싶다. 윤석열의 비교 대상은 이회창이다. 수치상으로는 1등이지만 야당 측 인사의 지지율의 합산이면 여유있게 역전당하는 것으로 이회창과 비슷하다. 권력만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고 유도하지만 사실상 바지사장으로 만들어서 권력이 바뀌어도 될 게 아무것도 없고 바지사장을 몰아주는 대가로 그 과정에도 여론을 좌편향하는 구조로 가는 것은 판을 깨야 할 대상이다.
한 줄 요약. 유통기한 지난 제품은 리콜 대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